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비트코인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밤사이 비트코인 변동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죠. 그래서 많이들 당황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정확하게 소통방에도 얘기했고 이거는 정확히 기억하고 투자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은 이 전통 금융을 대체하려고 나온 자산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사이익을 바라본 투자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번 변동에서 확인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 여전히 가능한 구간에서 횡보가 되고 있고 홀더분들 여전히 비트코인의 전망은 건재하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 비중관리 정도만 당부드릴게요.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저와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죠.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비트코인 이 번 자리 원래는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분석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남아있다. 이번 구간 우리 수익을 추가적으로 낼 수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와 있는 지금 상승 중에 하락으로 반전이 되면서 시장에서는 오히려 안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것은 정세를 제대로 살펴본 게 아니라서 그런 거니까 다음 자료 살펴보시죠. 미국이란 국가는 정부의 부채 한도를 매번 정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부채 한도가 가까워지고 있어서 이를 추가적으로 상향해야 된다, 돈을 더 찍어내야 된다, 이런 입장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긴축이라는 거 진행하고 있죠. 이거 돈을 줄이는 정책이잖아요. 부채 한도를 늘리면 오히려 자산이 풀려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 긴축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정부 부채 한도의 상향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결과 투자 자산 시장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채 한도를 적극적으로 늘리지 못하는 지금이 분기점이고 당분간은 굉장히 전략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차피 우리 소통방 계신 분들은 제가 직접 정확한 타점들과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지만 다른 분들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다시 주요 매물대 라인을 살펴보면 이만 칠천이백이십삼 달러 이 자리 정확하게 또다시 방어해줬죠. 그리고 제가 어제 조정 구간에서 진입하고 싶은 사람들 어디서 사라 했습니까? 이만 칠천육백사십 달러 이 부근에서 사라고 했어요. 그냥 롱 포지션만 들어갔어도 지금 엄청난 수익 가져갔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어디에 안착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 하단에 이만 칠천이백이십삼 달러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 손절 구간 잡아가겠다는 계획을 가지면서 이만 칠천육백사십 달러 이 부근에서 모아가시면 되고 본격적인 상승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상단에 이만 팔천팔백구 달러 이 자리 안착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다시 한번 시작할 거니까 돌파 매매 진행하실 분들 이 자리 집요하게 관찰해 주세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매수 타점이죠. 결국에는 수익으로 직결되려면 매수와 매도를 전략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매도 타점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모두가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만 진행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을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댓글 남기시면 원하는 코인도 영상 찍어드리니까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